스티브 잡스 출생의 비밀. 이십일 세기 시대의 천재였으며 오십육 세의 짧은 생을 마감한 스티브 잡스가 입양아라는 사실을 누구나 알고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그의 스티브 잡스의 사생활에 대해 알려진 점은 그리 많지 않다. 그 이유는 스티브 잡스는 자신의 사생활에 대해 말하는 것을 극도로 싫어했다고 한다. 그런 그가 이천오 년 스탠포드 대학교 졸업식 초청 강연에서 누구도 상상치 못한 고백을 하게 된다. 강연에 나선 스티브 잡스는 현재 자신이 췌장암을 앓고 있으며 저의 생모는 젊은 미혼의 대학원생이었는데 저를 입양 보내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라고 자신이 미혼모에게서 태어나 양부모에게서 성장하게 되었다고 밝혔다. 연설 당시 많은 사람들은 당연히 부유한 가정에 태어나 엘리트 코스를 밟았으리라는 생각과는 달리 스티브의 출생 배경을 듣게 되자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고 한다. 그는 천구백구십오 년 샌프란시스코 선셋 디스트릭트에 사는 결혼한 지 구 년이 되도록 아이가 없는 부부에게 입양되었다. 그 양부모가 바로 양아버지 폴 잡스와 양어머니 클라라 잡스였다. 양아버지인 폴 잡스는 미 해군 출신으로 전역 후 기계공으로 일하고 있었으며 어머니인 클라라 잡스는 회계사무소에서 일을 하고 있었지만 경제적으로 그다지 넉넉치 못한 형편이었다. 두 양부모는 스티브가 성장 후 자신의 출생에 대해 받을 충격을 생각해 스티브에게 입양 사실을 어릴 적부터 숨기지 않았다고 한다. 양부모는 비록 경제적으로 넉넉치 않았지만 스티브가 원하는 것은 뭐든 해주려 노력했고 어머니 클라라 잡스는 스티브를 수영 강습에 등록시키기 위해 퇴근 후 허드렛 일을 겸하면서까지 스티브를 위해 노력했다. 또한 스티브가 어릴 적 학교에 잘 적응하지 못하자 온 가족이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는 등 여느 부모나 다름없이 스티브를 위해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 당시 기계공이었던 양아버지 폴은 스티브에게 전기공학을 가르쳐주고 나사 연구소에 데려가는 등 스티브가 과학에 대한 호기심을 일깨워 주었다. 이런 계기로 훗날 스티브 잡스가 회사를 창업하고 이 회사를 세계 최대 아이티 업체로 큰 영향을 미쳤다고 한다.
이천오 년 당시 연설 중계를 티비로 시청하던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바로 스티브 잡스의 생부였던 시리아 출신의 압둘 파타 존 잔달리였다. 스티브의 연설 중계 내용이 스티브 잡스가 자신의 친아들이라고 직감한 잔달리는 관련 기관에 문의하게 된다. 얼마 후 관련 기관으로부터 받은 통보는 그의 직감이 맞아 떨어졌다. 스티브 잡스가 자신의 친아들인 게 맞다는 것이었다. 스티브 잡스의 생부인 잔달리는 시리아의 부유한 집안의 출신으로 천구백오십 년대 초 미국으로 유학와 위스콘신 대학에서 정치학을 공부하고 같은 대학에서 조교로 재직 중이던 당시 자신의 제자이자 스티브의 친모인 조앤 시블과 사랑에 빠져 스티브를 임신하게 되었다. 하지만 절실한 카톨릭 신자 집안이었던 친모 조앤 아버지, 즉 외할아버지의 결사적인 반대와 또한 시리아 무슬림 집안이었던 친아버지 잔달리의 집안에서의 반대로 두 사람은 스티브를 임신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이루어지지 못했다. 잔달리는 조앤에게 사랑의 도피를 제안했지만 조앤은 병든 아버지, 스티브의 외할아버지가 그 충격으로 쓰러질까 두려워 받아들이지 못했고, 또한 절실한 카톨릭 신자였던 어머니 조앤은 스티브를 포기할 수 없어 두 사람은 스티브를 지우지 않고 몰래 스티브를 낳아 입양하기로 결정하고 스티브가 출생하자 이 주 후 양부모인 잡스 부부에게 직접 입양하게 된 것이다. 그런데 스티브를 입양 보낸 지 두 달 후 조앤의 아버지 스티브의 외할아버지가 오랜 지병으로 사망하고 드디어 결혼을 허락받은 두 사람은 곧바로 결혼과 동시에 스티브를 되찾기 위해 노력했지만 당시 미국 입양법상 한 번 입양 보낸 아이를 다시 되찾을 수 없었다고 한다. 결국 두 사람은 결혼 사 년 만에 이혼하게 되고 평생 스티브를 가슴에 묻고 살아온 친아버지 잔달리는 오십 년 만에 알게 된 친자식이 스티브 잡스라는 사실을 알고 당장이라도 스티브에게 달려가고 싶었지만 스티브를 버린 죄책감과 스티브의 재산을 노리고 접근한다는 오해를 살까 두려워 고민 끝에 용기를 내 스티브 잡스에게 이메일을 보내 스티브의 답장을 묵묵히 기다릴 수밖에 없었다. 그저 묵묵히 그렇게 고대하며 기다리던 스티브의 답장은 오 년 만에 왔지만 고맙습니다. 한 단어가 전부였다.
스티브 잡스의 어떤 인터뷰에서는 지금의 양부모가 천 퍼센트 자신의 부모님이며 그에 대한 감사함을 표시하는 반면 자신의 생부와 생모에게는 정자와 난자의 은행에 불과하다는 말로 자신의 친부모에 대한 깊은 원망감을 내비치기도 했다. 그런 친부의 사연이 뒤늦게 알려진 후 어렵게 성사된 인터뷰에서 아직까지 스티브를 한 번도 만나지 못했고 저는 그저 아들과 커피 한 잔 할 날을 기다릴 뿐입니다. 또한 언젠가 만날 수 있으리라 희망을 가질 뿐이라고 자신의 심경을 밝혔다. 그런데 인터뷰를 하고 두 달 만에 티비로 접한 자신의 아들인 스티브 잡스가 사망했다는 소식을 접한 잔달리는 결국 죽기 전 한 번만이라도 아들을 만나고 싶다는 희망은 이룰 수 없었다. 그렇게 아버지에 대한 아들의 모진 원망 탓이었던 걸까? 스티브 잡스의 장례식에 잔달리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고 그에 대한 어떠한 인터뷰도 거절했다고 한다. 잔달리는 천구백오십오 년 초 미국으로 유학 온 뒤 정치학을 공부하고 미국에 정착해 대학 교수로 재직하다가 사업가로 변신해 이천오 년 당시 네바다주 한 대형 카지노의 부사장으로 일하고 있었다고 한다. 엘리트 부모에게 버림받고 가난한 양부모에게서 자라난 스티브 잡스. 그의 짧은 생만큼이나 기구한 출생의 비밀. 게다가 사업가로서의 많은 굴곡을 겪으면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재기한 스티브 잡스는 누가 봐도 이 시대의 크리에이터이자 이십일 세기 천재라 부인할 수 없다. 스티브 잡스의 올바른 삶을 사는 법. 스티브 잡스가 병상에서 자신의 과거를 회상하며 마지막으로 남겼던 메시지라고 합니다. 읽어보니 대단히 감명적인 글입니다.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게 하는 글입니다. 나는 사업에서 성공의 최정점에 도달했었다. 다른 사람들 눈에는 내 삶이 성공의 전형으로 보일 것이다. 그러나 나는 이를 떠나서는 기쁨이라고 거의 느끼지 못한다. 결과적으로 부라는 것이 내게는 그저 익숙한 삶의 일부분일 뿐이다. 지금 이 순간에 병석에 누워 나의 지난 날을 회상해보면 내가 그토록 자랑스럽게 여겼던 주위의 갈채와 막대한 부는 임박한 죽음 앞에서 그 빛을 잃었고 그 의미도 다 상실했다. 어두운 방 안에서 생명보조장치에서 나오는 푸른 빛을 물끄러미 바라보며 낮게 웅웅거리는 그 기계 소리를 듣고 있노라면 죽음의 사자의 숨길이 점점 가까이 다가오는 것을 느낀다. 이제야 깨달은 것은 평생 배 굶지 않을 정도의 부만 축적되면 더 이상 돈 버는 일과 상관없는 다른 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사실이다. 그건 돈 버는 일보다는 더 중요한 뭔가가 되어야 한다. 그건 인간관계가 될 수 있고 예술일 수도 있으며 어린 시절부터 가졌던 꿈일 수도 있다. 쉬지 않고 돈 버는 일에만 몰두하다 보면 결과적으로 비틀어진 인간이 될 수밖에 없다. 바로 나같이 말이다. 부에 의해 조성된 환상과는 달리 하나님은 우리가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감성이란 것을 모두의 마음속에 넣어주셨다. 평생에 내가 벌어들인 재산은 가져갈 도리가 없다. 내가 가져갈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오직 사랑으로 점철된 추억뿐이다. 그것이 진정한 부이며 그것은 우리를 따라오고 동행하며 우리가 나아갈 힘과 빛을 가져다 줄 것이다. 사랑은 수천 마일 떨어져 있더라도 전할 수 있다. 삶에는 한계가 없다. 가고 싶은 곳이 있으면 가라. 오르고 싶은 높은 곳이 있으면 올라가 보라. 모든 것은 우리가 마음먹기에 달렸고 우리의 결단 속에 있다. 어떤 것이 세상에서 가장 비싼 침대일까? 그건 병석이다. 우리는 운전수를 고용하여 우리 차를 운전하게 할 수도 있고 직원을 고용하여 우리를 위해 돈을 벌게 할 수도 있지만 고용을 하더라도 다른 사람에게 병을 대신 앓도록 시킬 수는 없다. 물질은 잃어버리더라도 되찾을 수 있지만 절대 되찾을 수 없는 게 하나 있으니 바로 삶이다. 누구라도 수술실에 들어갈 줌이면 진작 읽지 못해 후회하는 책 한 권이 있는데 이름하여 건강한 삶 지침서이다. 현재 당신이 인생의 어느 시점에 이르렀든지 상관없이 때가 되면 누구나 인생이란 무대의 음악이 내리는 날을 맞게 되어 있다. 가족을 위한 사랑과 부부간의 사랑 그리고 이웃을 향한 사랑을 귀히 여기라. 자신을 잘 돌보고 이웃을 사랑하라.